안녕하세요. 포마수학 강창성입니다. 자, 이번 문제는요, 세 직선의 위치관계. 어, 선생님이 앞선 유형에서 이미 강의했어. 강의했는데 세 직선의 위치관계가 어떻게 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다시 한번 짤막하게 보여주고 문제 풀게. 자, 세 직선. 서로 다른 세 직선의 위치관계입니다. 서로 다른 세 직선. 다시 한번 정리. 서로 다른 세 직선이 좌표 평면상에서 할 수 있는 직거리. 첫 번째요. 기울기, 세 직선의 기울기가 모두 다르면, 모두 다르면 어떻게 해요? 하나, 둘, 셋 이럴 수 있겠거나, 또는요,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주의하라고 얘기했죠. 하나, 둘, 셋 이렇게 요렇게 될 수도 있다고 얘기했어요. 그렇죠? 세 직선의 기울기가 다를 때는, 모두 다를 때는 이렇게 되거나 또 이렇게 되거나, 요거 조금 주의하라고 별표 빵, 그죠? 삼각형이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렇죠? 음, 삼각형이 이루어지지 않아. 기울기가 다를 때 요거 하나 좀 주의하라고 얘기했었고요. 다음에 자, 세 직선 중에서요, 한 쌍만 기울기가 같을 때는 어떻게? 한 쌍만 기울기가 같아? 그럼 나머지 하나는 다르니까 어떻게 돼요? 평행하겠고 이렇게 되겠죠. 그쵸? 이게 한 쌍만 기울기가 같은 경우, 그쵸? 다음 세 번째요. 한 쌍이 아니라 두 개가 기울기가 같고 하나가 다른 게 아니라 이제 세 개가 모두 다 기울기가 같을 때는요, 이렇게 된다라고 이미 강의했었지. 그치? 정리해 두세요. 서로 다른 세 직선이 평면에서 할 수 있는 위치관계, 이게 다야. 알겠어요? 서로 다른 세 직선이 할 수 있는 위치관계. 근데 이 상태에서 문제가 이제 세 직선 이것 저것 요것이 있는데 볼까? x 마이너스 문제다. x 마이너스 y는 일. 다음에 x 플러스 y는 얼마야? 삼. 다음에 x 플러스 ay는 사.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있어서 이렇게 있어서 이것이 좌표 평면을 여섯 개의 영역으로 나눈대요. 자, 이쪽으로 돌아와 볼까? 좌표 평면을 여섯 개로 나눈다고 했으니까 만약에 이런 상태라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로 나눴잖아. 따라서 우리가 원하는 상태가 아니고, 이런 상태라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good good good. 따라서 요 놈은 우리가 원하는 상태 맞지? 문제에서 요 직선 세 개가 좌표 평면을 육 등분 한다고 했으니까 여섯 개 영역으로 나눈대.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가능하네. 얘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아, 이놈도 가능하네요. 이놈도 좌표 평면을 육 등분 하겠네. 그쵸? 얘는요, 하나, 둘, 셋, 사 등분. 따라서 문제에서 요구했던 세 개의 직선이 좌표 평면을 여섯 개의 영역으로 나누는 건요, 이거와 이거다. 알겠어요? 됐죠? 얘같이. 따라서 요거를 일 번, 얘를 이 번에서요, 문제 푼다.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 그쵸? 자, 첫 번째 만족하는 A값 구하러 간다. 자, 첫 번째는요, 세 직선이 다 이렇게 만나야 되는데 일단 요거의 교점 구하러 갈까요? 교점. 교점은요, 변변 연립해주면 어떻게 돼요? 이엑스가 사고요, x는 이, x는 이, y는 일. 따라서요, 지금 여기 있던 직선, 요거 빨간 직선 할까? 빨간 직선. 빨간 직선, 음, 요놈하고요. 다음에 여기 있던 파란 직선, 파란 직선 요 놈이요. 요 놈이 지금 어디서 만나고 있어요? 두 개 연립해왔더니 요 교점이 지금 교점이 이, 이, 일이라는 사실 알게 됐잖아요. 그쵸? 구할 수 있죠. 자, 이 상태에서 있던 노란색 요 직선. 요 직선이 어떻게 해요? 하여튼 요 놈을 이렇게 싹 지나가 주기만 하면은요, 일 번 상태가 되는 거니까 육 등분 되겠죠. 그쵸? 따라서 요 노란색 직선이 어딜 지나야 되는 거야? 요 교점 이, 일을 지나기만 하면요, 한 점에서 만나게 되겠지. 그치? 됐어요? 이, 일, 이면 성립해야 돼. 얼마야? 이 더하기 일 넣어주면 A가 사. 따라서 이런 걸 만족하는 A 값은 얼마다? 이다. 그쵸? A가 이가 되면은 세 직선이 한 점에서 만나게 되겠고, 평면을 이렇게 육 등분하겠다. 끝, 끝, 끝. 다음 두 번째. 두 번째는 이제 이런 상태죠. 저기 있던 빨간 놈과 파란 놈은 어때? 빨간 놈과 파란 놈은 지금 기울기가 얘는 기울기가 일이고 얘는 지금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야. 얘는 기울기가 일. 서로 다르죠, 이미. 일이고요. 얘는 마이너스 일이야. 자, 이때 우리가 원하는 상태는 이제는요, 여기 있던 노란색 직선이 이 빨간 놈과 기울기가 같거나 파란 놈과 기울기가 같거나, 그쵸? 이해 갔죠? 따라서 요 놈이, 요 놈이 빨간 놈과 기울기 같아서 이렇게 되거나 또는요, 파란 놈 같아서 이렇게 될 테니까 어, 요 놈이 요 놈과 기울기가 같아도 이런 형태, 요 놈이 요 놈과 기울기가 같아도 우리가 원하는 이런 형태로서 육 등분 되겠죠. 그쵸? 이해됐죠? 따라서 얘랑 얘랑 기울기가 같다는 얘기는 음, 음, A가 얼마? A가 아, 마이너스 일. A가 마이너스 일이면 얘랑 얘랑 기울기가 같아가지고 이런 형태로 육 등분 되겠고, 얘랑 얘랑은요, A가 얼마? 일. 아, A가 일. A가 일이면은요, 또다시 기울기가 같아가지고 이런 형태로 육 등분 되겠죠. 우리가 찾는 자, 평면을 여섯 개로 나누는 그런 A 값들은요, 요것, 요것, 요것 이렇게 세 개가 존재하겠다. 이하고 마이너스 일하고 일. 이걸 모두 곱하래. 곱하면 뭡니까? 마이너스 이가 정답. 답은 몇 번? 일 번. 자, 이 문제는 사실은 선생님하고 같이 앞에 있던 유형 중에서 세 직선의 위치관계가 깔끔히 정리가 되어 있다면요, 별로 어렵지 않게 풀 수 있는 문제였어. 그죠? 만약에 지금 강의 듣는데 잘 모르겠다면요, 앞선 유형 세 직선의 위치관계를 다시 한번 공부하고 문제 풀어봐. 그럼 수월하게 풀릴 거야. 이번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입니다.